자, 오늘은 월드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 월드코인 오늘도 거의 1% 가까운 이러한 조정이 나타나고 있어요. 정말 많이 흘러내렸고 아직까지도 흘러내리고 있다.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이렇게 반등하는 흐름들을 가져가지만 힘을 못 쓰고 그대로 빠져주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지금 시장이 정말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비트코인 강력한 조정세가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XRP, 이더리움 같은 우량코인들의 조정이 강력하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가 힘을 많이 못 쓰고 고 있어요. 그래서 힘이 많이 약해진 우리의 월드코인도 그대로 빠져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자 그런데 월드코인 정말 다행인 거 재단 측에서 개별적인 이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저점부터 본격적인 대반전을 기약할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이 락업 물량들에 대한 해제와 그리고 락업 물량들에 대한 소각을 단행한다라는 재단 측의 이슈가 있단 말이죠. 이 락업과 소각 같은 경우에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이벤트입니다. 우리 한 코인인 XRP도 두 달이란 시간 동안 400%가 넘는 흐름들을 만들어 줘. 고요 그리고 더 가벼운 코인은 470%라는 이 어마무시한 흐름들을 3주라는 시간 동안 만들어줬다는 라 거예요. 고점에서 그대로 조정받아준 상황에서 이 저점부터 시작해서 락업 페지 전까지 꾸준하게 느닷없이 반등해주고 그리고 고점 찍고 그대로 빠져주는 전형적인 락업 페지 패턴 진행될 겁니다. 이 고점에서의 기회를 잡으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기회 놓치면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다. 네, 그러면 이 기회 잡는 방법 어려울까요? 결코 어렵지가. 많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차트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을게요 하시는 분들 소용이 없어요. 이 락업과 소각에 대한 이슈는 누가 만들어줍니까? 세력들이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해석이 불가능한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저점부터 느닷없이 반대 느닷없이 빠지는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단한 가지 일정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 락업 일정 그리고 소각 일정만 체크하시면 결국 이 세력들이 일정에 맞춰서 흐름들을 만들어 주는 거다 보니까 너무나도 쉽게 강력한 흐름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월드 일정 관련된 부분들 대응 자료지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보내드린 바가 있었죠. 그런데 나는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요 기회 왔을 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기회라고 두 글자 적으셔가지고 하단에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이 왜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또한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영상 더보기 란에 구독자 자료집 바로 요청하실 수 있는 링크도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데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타 체크를 해주시고 대응자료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이벤트들 무료로 같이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시는 것들을 중복으로 충분히 신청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자료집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 주시고 제출 만 눌러주시면 정말 간단하게 이 대응자료집 혹은 원하시는 이벤트 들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자료집 받아보시면 당연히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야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필수적으로 체크 하셔야 되는 이러한 일정들 8페이지 에서 11페이지까지 자세하게 작성을 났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락업 일정들 거기에 플러스 소각 일정들에 대해서 체크를 하셔야지 이후에 있을 좋은 흐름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미 락업으로 인해서 좋은 흐름 보여줬던 상황에서 거기에 플러스 우리의 월드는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같이 들어와준 상황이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강력한 흐름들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하지만 단점은 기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겁니다. 1개월에서 2개월밖에 되지 않는 시간 동안 단기 이벤트로서 진행되고 바닷건에서 느닷없이 반등하고 그리고 느닷없이 빠져준다 이런 모습 나올 가능성 크기 때문에 사실상 속도가 너무나도 빠르다 보니까 일반적인 차트 매매로서는 해석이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일정들 잘 따라와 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좀 착각하고 계신 부분이 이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최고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신이 와도 정확하게 짚지 못할 겁니다 결국에는 어느 정도 내가 만족할 만한 흐름들을 가져고 간 것이냐 거기에 플러스 안전하게 나와줄 수 있을 것이냐가 합쳐져야지 확실한 이 매도 라인이 되는 것이고요. 제가 결국에 이렇게 자세하게 작성을 해놨지만 다시 한번더 강조해 말씀드리면 이벤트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전에는 반 정도 꼭 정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차트가 느닷없이 반등하고 느닷없이 꺾이는 순간 전량 정리를 해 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게 잘 쉽게 지켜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욕심 때문이죠. 좋은 흐름 나타나게 된다면 이후에 쓸 조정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시고 계속해서 좋은 흐름 나타나 줄수 있을 것이라는 이러한 근거 없는 기대감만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약속했었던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홀딩에 계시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도 잘 오지 않는 그러한 기회, 이러한 욕심 때문에 이러한 일정들을 전부 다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다시 한번더강조해 말씀 드리면서 나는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기회라고 두글과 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확인 이후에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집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니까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차트 매매가 아니다. 일정에 따라 움직여주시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일정들 약속했던 것들 전부 다 무시하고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된다라고 마지막까지 강조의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이 대응자료집 순차적으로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이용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언제까지 이 영상 이 종목 하나만 바라보면서 좋은 흐름 나와주기를 기도하는 것은 이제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 이라고 보셔야죠. 결국 투자라는 것은 예수금을 얼마나 확보해놓느냐 싸움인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손실이 발생하게 된다면 물타기하면서 하염없이 하락하는 종목만 바라보고 계시죠. 그러면 당연히 손실금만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일 때는 조금만 공부하셔도 쉽. 꽤 좋은 흐름 가져가는 코인들 발견하기가 쉽고 이 코인이라는 것이 한 번에 뭐10% 20% 뿐만이 아니라 많게는 100% 200% 심지어는 1,000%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는 사례들도 있단 말이죠. 결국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거 종목을 고르는 거 또한 타점을 잡는 거 너무 어려워하시잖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본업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차트를 보고 있을 수도 없는데 이 타점이라는 것은 결코 절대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타점 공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6월 13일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런 식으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렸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기도 했었죠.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던 다양한 코인 종목들 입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하나하나 말씀드렸던 종목들 투자에 있어서 확실히 도움되는 정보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에 참여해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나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참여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공부방 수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 도와드릴 겁니다. 어느 정도 인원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참여라고 문자 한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겪는 어려움들 제가 도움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